멕시코 남부에서 트럭 충돌 사고로 55명이 사망하고 수십 명이 부상을 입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희생자들 대부분이 목숨을 걸고 미국으로 오려 했던 이민자들이었던 것으로 밝혀져 더더욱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멕시코 경찰 당국은 트레일러 트럭이 치아파스주의 툭스틀라 구티에레즈시 외곽에서 과속을 하며 급커브를 돌다 충돌해 뒤집어졌고 이로 인해 현장에서 49명, 치료를 받던 6명이 사망하며 모두 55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루틸리오 에스칸돈 주지사는 트위터를 통해 유족과 생존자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며 연방정부와 협력해 부상자와 유족들을 보살피는 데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안드레스 마누엘 로페즈 오브라도르 대통령 또한 SNS를 통해 사건에 대해 애도를 표했습니다. 생존자의 증언에 따르면 당시 트레일러 안에는 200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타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과테말라 출신 한 남성은 트레일러가 사람들의 무게를 감당할 수 없었다며 생존자들 사이에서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왔다고 증언했습니다. 과테말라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치아파스주는 최근 몇 년 동안 중미에서 온 이민자들이 급증하고 있으며 이들 중 많은 수가 멕시코를 통해 미국 국경으로 밀입국하고 있습니다. 멕시코와 중미를 중심으로 올해 10월까지 약 170만 명의 이주민들이 미국으로 불법 입국을 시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